at me i don't know what happened guess we weren't meant to be i know we had problems i thought we could fix them but we got tired 코팅 한번 넣어볼게요 날이 더우니까 워터 저그또 이렇게 갖고 왔죠 그리고 이거 워터 저그 스탠드예요 자, 굉장히 얄쌍하고 튼튼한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에 약간 뭐 HPL인가 뭐저 원목에 코팅 필름을 고압으로 이렇게 압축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밑에 보시게 되면 여게 오염방지 그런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쉽게 그렇게 앉는 그런 재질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얇죠 얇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가 이뻐 네. 이렇게 껴서 앞뒤로도 다쓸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굉장히 보관하기도 용이하고 좋은 것 같아요 다더 있어. 이건 는 이제 딴 거. 이 일단 놓는 거야, 그냥. 기 <laughs> 놀라는 게 아니고. 어제 일전에 리뷰했던 알피콜 드디어 알피콜 냉장고 갖고선 나 알피콜 <laughs> 세팅했어요 이제 <이러지>. 괜찮지? <laughs> 세팅부터 할게요. 한 번만 갖고 왔어요. 확실 몰랐어요. 음. 항상 호크백이 짐이 많아지긴 하는데, 바다가 추우면 또, 날로도 고 아무것도 없고. 이게 워낙 침낭이 그리드 같아서, 호크백이라. 힘드셨어, 땡 안녕하세요 <laughs> 투덜입니다 좀 조용히 말좀안 하고 그냥 조용히 하려고 했더 사람들이 또 이렇게 수다를 떨으라고 하시네요, 정말, 에이, 정말. 나 달래님을 가져올 때는 이제 뭐 만담이라도 하고 그랬는데 혼자 오니까 그냥 중얼중얼하게 좀뭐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옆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괜찮은데 또 누구 있으면은 저 인간이 미쳤나 그럴 거아니 혼자서 뭐 중얼중얼한다고 민망해서 그냥 혼자 올 때는 조용히 갬정스럽게 <laughs> 갬성은 개뿔 없지만, 뭐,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아무튼 뭐, 오늘부터 다시 또떠들기로 했습니다. 평일 캠핑인데, 그냥, 집 가까운 데로 왔어요. 오랜만에 정말 타프도 한번 이렇게 치고, 아까 타프 치는 거 보여드렸지만, 네, 헬피콜 냉장고하고, 파워뱅크 갖고 왔고요. 인디언 생활 펼쳤고요. 여기 그냥, 테이블 소소하게 이렇게 펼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전, 전체적인 샷. 이런 식입니다. 근데 잘 만들어졌죠? 저 탑봉이 들었다. 혼자 쓰기딱 좋아. 혼자 는 두부까지도 쓰기 딱 좋은 그런 탑봉 같아요. 자, 오늘 뭐 전세 캠핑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왔던 자리는 저쪽 자리인데, 오늘 뭐텅 비었어요? 네. 물론 저 안쪽으로도 사이트가 많이 있는데, 그것도 다텅 비었습니다. 이따 한번 돌아보세요. 밥 먹고 한번 돌아보긴 할 건데, 오늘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파주에서 전세 캠핑 한번 하게 생겼네요. 나중에 엄청 덥잖아. 그래서 이제 선풍기도 갔었는데, 뭐 바람이 엄청 시원하게 보네. 뭐 선풍기 필, 필 필요가 오늘 없겠는데. 오늘 점심이나 먹어야지. 뭐 배고프니까. 점심에다 뭐 맥걸리든 소주든 한잔 해야지 뭐. 이 바닥에다 그런 거 아니겠어? 이분 그리들에다가 뭘 먹을 거냐. 뭐 만난 거 많이 있진 않아요. 저는 맥걸리 한잔 할 거고. 점심으로? 유리고로아 떡도 불려놨는데안불려놨네 밥은 뭐 일단 먹을 거고. 오늘의 점심. 대갈비. 달기우리 대갈비. 이거 보내주셨어요. 협찬으로 또. 맛있다고 그냥 드시라고 그래가지고 보내줬는데. 집에서 먹었는데 맛이 괜찮더라고. 이게 양이 겁나 많아. 근데 오늘다 먹진 못할 거야. 한 반만 먹어야 되겠어, 반만. 근데 닭이 정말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거 먹을 거랑, 떡이랑 당면도 다 있는데 어? 이거 다는으면은 오늘 배터리 죽으니까 조금씩만, 한, 반씩만 넣어줘, 이거는. 아니, 뭐, 뭔가 테이블에 겁나 많은 것 같은데도 항상 좁지? 하, 씨. 평상을 고 다녀야 되는그의지 같은데. 닭 익는 동안, 당면 얼른 살짝 뿌려놓고요. 당면이랑 떡좀불려놓고요 뿔어라. 이거랑, 그래. 일단 이거 먼저 시작을 해야 되겠지? 반바지 입으니까 편안해. 좋네, 아직은. 양배추, 중불로 대기유리? 이게 아들이랑 와이프, 저 달래님이랑 셋이서 먹으니까 딱 맞더라고. 그 정도 양이에요. 이렇게 양념이 돼 있는 거라 먹기 편하더라고요. 딱 밥만 먹으면 될것 같아요. 이거는 집에 가서 혼자 있을 때 맛있게 또먹어요 <laughs> 근데 혼자 뭘 해도 아파 드려졌습니다. 좀한 가지게 해야 되는데 바빠죽게싸주집게 무시할 크죠? <laughs> 이게 이 전에 티온즈 티온즈 캠핑 랜턴 그 제가 리뷰했던 거기서 그냥 제가 접 집게 그 인스타에서 산게 불편해 보인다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써보는 건데 커도 좋긴 하네요 커서 좋긴 한데, 이거 이렇게 집으니까 이 끝에 새끼손가락 살이 여기 찝혀 <laughs> 깜짝깜짝 놀래 어머, 여거이게 완전 뒤로 잡든가좀 앞을 잡아야지 이기살 이렇게 잡으니까 여기 살이 콕콕 찝혀 이거 작은 건안 그러는데, 이큰 게, 큰게 그러네요 여보, 새끼손가락 살짝살짝 살짝 찝혀, 자고 찝혀 깜짝깜짝 놀래 닭을 좀쭉 잘라야 되나? 잘라서 먹을까? 우리 닭갈비집 가면 이렇게 다 잘라서 나오잖아요 아, 이거 찝기 조심해야 되겠는데? <laughs> 난 대놓고 말해. 여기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잡으니까 살이, 새끼손가락에 자꾸 찝혀. 아웃다고 죽겠네, 씨. <laughs> 내 살이 쪼서 그런 건가? 내가 살이, 살이 쪄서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안, 안, 되, 안 되잖아. 컨트롤 쪼서 야지 우리 국순당만 먹어 요 국순당 먹고 드셔보신 분 결심으로 좀안 드셔보신 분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이거 국순당 광고다인데 아니 맛있어서 내가 진짜 거부감이 전혀 없는 맛거리요 물론 내 입맛에 또 이거 뭐 얘기했는데 먹어보니까 맛이 그랬더래요 참아주 다음 생은 다 자기 입맛에 맞아야 되는 겁니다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비오 시켜요 막걸리한테 와이야, 아우 진짜 맛있다. 이게 안 익을 것 같아. 떡도 미리 넣어야지. 안 <laughs> 손으로 막 하는 거. 야 당면 익을라나? 집에서도 집에서 이 당면 삶아서 했는데 왠지 여기서 안 익을 것 같은데 이건 더 덮으려고 한 거. 원래 우동 사리를 삶아서 먹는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안 익으면 말지 뭐. 지금 언젠간 있겠지, 여기다 옆에 누으면은 일단 해도 한번 넣어보고 이으 먹고 아니면 말이 있피다 익었네. 먹자. 아니, 귀찮다. 배수 들어오다 똑같지, 익으 다리살이라 야들야들하고만. 여기서 삼계탕도 보내주셔서 먹어봤는데, 삼계탕은 진짜 더 맛있더라고. 진짜 더 맛있더라고. 아, 이제 바람이 시원하냐 아주 그냥. 여 아, 근데, 곤저름 시즌이라, 수영장 뭐다 손질하고 계시네요. 수영장 옆에 피크닉 존? 그래도 수영장은 진짜 꽤 커요. 애들 얼마나 해. 예전에 달래님면 나도 여기 와서 잘 놀았잖아, 수영하고, 노키지존으로 갔었지 그때는. 아니 뭐 여기 뭐 우리 한다 대학수업 왔어요. 기름값이 비싸가지고도 멀리 못 가겠어요. <laughs> 지금 한 여름 아닌데 그래도 나름 모기가 있어요. 여기가 나무가 이름처럼 느티나무 그늘 아래잖아. 나무가 엄청 많은데 와, 모기도 엄청 많아요. 여름에는 저거 필수야, 모기장. 물론 없어도 하지만 아무튼 산 모기 겁나 많아 산 모기. 한방 물리면 거의 뭐 머리 어지러운 그런 목이 있잖아요. <웃음> <웃음> 아무튼 그렇다는 거. 반바지, 반바지 입고 그래도 오늘 저거, 목이 잡는 팔찌 갖고 왔어요. 먹고, 여기를 내가 몇달 만에 왔지? 꽤 오랜만에 왔는데, 바뀐 건없어걸 설거지하고 사은청이나 한번 갔다 와지고 뭐. 아, 또나 진짜 시원하네. 야, 여기 저것도 있네. 저그 군... 사이트인가요? 이 네, 약간 뭐 밤에 혼자 있으면 무섭더라니까. 오늘 완전 전세 캠핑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다음에 저 노키즈존 한번 올 거라 노키즈존 사이트가 나 정확하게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한번 노키즈존 어떻게 차박하면은 만약에 노키즈존 와가지고. 조용하게 차 뒤로 대고 한번 할수 있나 보러 와보도록 하려고. 여기는 지금 뒷동산 5번. 내가 있는 자리가 3번이고, 그쪽 1, 2, 3, 4가 있고, 이쪽이 5층7 있는데, 여기가 5번, 6번, 7번이기다 야, 겁나 큰데? 여기 5번 해도 괜찮겠다. 여기 5번. 데크 5번. 데크 5번 하면 차를 뒤로 밖으로 대서 도킹 텐트를 쳐도 할수 있어. 근데 옆자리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6번은. 차를 대고 도킹센트 치기 좀 애매해, 자리가. 그냥 애매합니다. 그리고, 아무튼 여기 다 데크 두 개씩 사용하는 거라 굉장히 넓다는 거. 아, 7번도 괜찮네. 7번. 7번 저 안쪽으로 차를 넣으면 되니까. 가운데만 아니면 괜찮네. 5번 아니면 7번 괜찮다. 어, 7번 괜찮다. 7번. 차를 이쪽으로 대고, 어, 7번이 자리가 더 좋네. 7번 기도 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와. 다음은 7번 어, 7번 괜찮아요 7번쯤 오랜만에 왔는데 뭐 노키즈존은 뭐 바뀐게 있나 모르겠네요 한번 가봐야 되나 한번 가볼게 저 보시게 되면 이제 거품집 거품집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그리고 저기 노란 기둥 있는 데는 개수대 옆에 건물은 모르겠어 옛날에도 비어있었어요 애들 있는 집은 여기 노키즈존은 이용을 못하니까 아무래도 조용하겠죠 근데 어른들이 더 떠들어 뭘 애들이 떠들어 어른들이 떠들지 <laughs> 옛날에 달래님이랑저 왔던 자리 노키존 2번 여기를 바꾸로 대면은 바꾸로 대고 테스트를칠수 있을까? <laughs> 아니면 차를 옆으로 대든가 대든가 뭐여기 어떻게든 사용은 할수 있겠네 여기도 그노키존 1번 어, 1번도 괜찮네 녹키존 1번 차를 일로 대면은 어중간하긴 한데 그래도 될 수는 있겠어 아니면 절로 대도 되고 <웃음> <웃음> 아우, 이놈의 다리 한번 부러지고 나니까, 저기, 그 걸어다니기 힘들어 죽겠나, 아우, 씨. 1번, 2번, 3번, 4번. 진짜 이쪽 위에는 좀 약간 백패킹 모드로 와야 돼요. 아니면 여기 계단을, 짐을 들고 다 날라야 되거든, 차를 밑에 대고. 근데 뭐 미니멀하게 오면은, 여기서 여기 날리는 건 크게 힘든 건 아니니까. 미니멀하게 오면 괜찮아요. 와, 여기 7번은 진짜, 무릉도원인데 7번은 완전. 야 배낭 메고 면딱 7번 해야 되겠다 데크 사이즈도 이렇게 작지 않아요? 한 3m, 3m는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쪽5 m 3m 다음에 백패킹 모드로 오면은 여기 7번 해야 되겠다 근데 여기 전에 금액이 좀 쌌었는데 여기도 올랐어요 근데 여기 노키즈존도 전기는 들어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편하죠 전기가 들어오니까 편하다는 거 여기는 그냥 그냥 빈자리에요 번호가 없어 여기가 6번이란 말이야 지금 여기가 여기 두 개가 6번이란 말이야 아니 밭대기 뷰라 좀 그런가? <laughs> 그게 괜찮아요 나름. 여기다 차떡 받고, 여기다 그냥 편안하게. 다리가 없었는데, 다리가 생겼네. 다리, 다리라고까지 할건 없지만, 물 차면은, 비 오면. 자, 거품식인데, 나름 괜찮아요. 그렇게, 더러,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휴지는 없네? 여기 소변기. 소변기? 그럼 오늘 아무도 없으니까, 여기 여자 자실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괜찮아요. 깨끗해요. 네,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열어봤습니다. 깨끗합니다. 거품식 화장실이지만 깨끗하다는 거죠 응? 산세가 좋잖아, 산세가. 그리고 중요한 거는 댕댕이가 된다는 거, 댕댕이. 물이 댕댕이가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거지. 커피는 어, 한 바퀴 돌고 왔더니 힘들어 죽겠네 여러분들도 다치지 마세요 한번 다치고 나니까 이게 사는이 활동하는 게 힘들어 커피 한잔먹어 커피 냉커피 <laughs> 이제 냉커피를 먹을 계절인가 냉커피 만들어 먹으러 갖고 왔습니다 냉커피, 냉커피 뭐 배가 있어 그냥 믹스커피 차갑게 먹으면 냉커피지 얼음 얼음 싸왔습니다 얼음 냉커피 먹으려고 얼음 싸왔는데 날이 그렇게 춥 덥지 않아요 추울 것같은데 먹으면 <laughs> 근데 여러분들 저는 저기 파워뱅크가 있어가지고 냉장고를 그냥 저 DC 전용으로 샀는데 여러분들은 기냥 사실거면은 저기 AC 겸용으로 사세요 <laughs> 겸용이 좀 편하겠네 왜냐면 오토캠핑장 인데 굳이 파워뱅크 저거 냉장고 때문에 파워뱅크 들고 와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맨날 노지만 다 것도 아니고 뭐 음? 전기 없는 데만 달 것도 아닌데 그럼 가격은 조금 더 줘야 돼요. 근데 그럼 AC 겸용으로 사면은 옆에 DC 꼽는 거, AC 꼽는 게다 따로 따로 저는 코드 뽑는 그 플러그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면은 어떻게 변조올 때는 전기 어차피 있으니까 전기 끌어다 쓰면 되니까 전기 얼마 안 먹잖아요. 이렇게 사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AC 겸용 되는 거 사서 오늘 파워뱅크 안 들고 왔는데 저거 때문에 파워뱅크 들고 왔어. 그리고 집에서도 나오기 전에 미리 냉장을 시키려면 좀 켜놔야 되는데, 굳이 파워뱅크 연결해서 켜야 된다는 거. AC가 되면 집에서 전원에 연결, 전기 코드에 꽂아서 그냥 하면 되는데, 아무튼 그렇다는 거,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 꼭 겸용으로 사세요. <laughs> 저처럼 성질나지 않으려면. 자, 문 끌었죠? 살짝 코리. 살짝 코리 커피만. 커피만 녹화. 녹아, 녹화 이렇게 녹화, 녹화. 녹화, 녹화. 아, 물을 적당히 타야 돼, 많이 타면 그래서 커피 t 두개넣 p 거야 얼음 e 와 h e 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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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거 갖고, 이거 갖고 왔어. 지금 이제 다 뒤집어 아주 이 어허. 네, 한 마리. 한 마리 구웠죠? 네. 네, 한 마리 또 구웠죠? 두 마리 구웠어요, 지금. 이게 약간 희열이 있어. 이거 잡을 때 희열. 유희열 말고 그냥 희열. 깐작거리는 새끼들 다 잡으려고 하지. 음. 맞았네. 뭐. 날씨가 은근 선선합니다. 지금 햇빛이 딱 터프, 타프로 지금 딱 가려놔서 그러는데 햇빛에 앉아있으면 뜨겁겠지. 역시 타프는 시의 한수였다. <laughs> 집에 뭐 밀크 캐러멜 이게 잔뜩 있더라고요. 이뭐 밀크 캐러멜 맞나? 조금 모양이 좀 틀리긴 하는데 이런 밀크 캐러멜 진짜 이런 거 아우. 엄청 먹었는데 맛이 좀 틀린데? 고래밥 딸기 맛도 있어. M&Ms. m &M's. m &M's. 진짜 오랜만에 되는 거야. 아초콜릿들 오늘 전세 캠핑인지 언제 밑에 한 팀이 왔네요. 야, 이늘 아무리, 아무리 평이 에도 오늘 내 전세 캠핑을 한다는 게 웬일인가 했어. 댕댕 이 데리고 한커플 왔네요. 캠핑 나와서 한 언박싱이 재미가 있더라고. 언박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언박싱. 캠핑 언박싱. 예. 자, 이것은 무엇이냐. 보헤미안. 소꿉 캠핑. 인디 코리아 소꿉 캠핑이라고 써있습니다. 랜턴입니다, 랜턴 렌턴 여러분들. 요새 또 이런 갬성 랜턴이 또 많이 생겼어요, 지 뭐냐, 이건. 인디 코리아. 품질 보증서. 오, 품질 보증서까지 있는. 요거는 충전 케이블. 이것도 십자 드라이버가 조그만게 들어있어가지고 리튬이온 배럴리 끼는 제품인것 같아요 총 4개까지 끼낄수 있어요 1860 4개 끼면은 겁나 오래가겠네 근데 현재는 이제 9개만 들어있다는거? 배럴리만또 별도로 구매해서 또쓸 수도 있겠다 자 이거는 이제 손잡이가 약간 무슨 노끈 노끈 뭐역듯이 그런식으로 되어있어요 그리고 스틸 재질로 겉에 테두리하고 이런건 되어있고 프레임은 플라스틱 뭐 그런건 거. 이건 이제 약간 볼 대나무 재질로 되어있네요 그리고 안에는 이제 뭐 반사 유리 같은식으로 되어있습니다 자 하나 더 요거는 민트 똑같아요 민트색으로 되어있고 요거는 블랙색깔입니다 요것도 뒤에 충전포트가 C타입 충전포트 있고 그리고 또 이것도 USB 충전포트가 또 있어요 이렇게 또보 배터리가 1860두 개니까 그것도 보조 배터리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돼 있는 거죠. 이쁘네요. 이뻐. 네, 길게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요. 지금 아직 날이 어둡지 않아서 이렇게 밝기를 조정하는 겁니다. 약간 약간 이렇게 웜 따뜻한 불빛. 한번더 누르면 이제 일반 불빛하고 웜 불빛하고 섞인 그런 불빛이. 이것도 똑같이 일반 불빛. 한번더 누르면 웜 따뜻한 불빛. 한번더 누르면 이제 두 개가 혼합된 불빛. 근데 요새는 랜턴들도 참 이쁘게 잘 만드네요. 불이 얼마나 밝고 이쁜지 에 있다가 저녁 때 멋지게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언박싱도 해봤습니다. 자고 나서 할게없아요 <laughs> 심심해서 언박싱도 해봤습니다. 괜찮죠? 달래님 있고 이게 같은 제품은 두 개씩 있어 야예쁘다고 그래가지고 개똥 철학인지 모르겠어요. 애동 차량이 있어요, 또 달리는 거. 이거 두 개도 한번 겜성 캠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때요? 이녀거리이 녀석은 좋아 그리고 끝에도 랜턴석은이녀구 안에 있는데 너무 높잖아 <laughs> 의자 밟고 올라가야 돼석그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녀네이